No, no, too expensive.
Big size.
Okay, thank you.
Oi, sister, hello.
어. <laughs> 네팔의 포카라. 포카라의 네팔? 어젯밤에 잘 도착해서 일어났더니 너무 힘들어서 계속 뒹굴거리고 잘 왔다고 또 엄마 아빠한테 신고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신고도 하고 하다 보니까 세 시가 돼버렸네? 이거 어디? 네팔 연예인이신가 봐. 아, 요런 또 스타일이시구나. 어? 어? 왜 Korean 레스토랑인데? 아, 근데 이걸 먹으려면 돈이 있어야 돼. 돈이 없어. 돈을 뽑으러 갔다 와야지. 어. 삼바. Oh my god. 완전 또 내 스타일이잖아? 물을 사자. Hello, namaste. Water. Yeah, yeah.
Cold.
Cold. 얼마지? How much?
One piece, fifteen rupees.
One piece fifteen.
Fifteen.
fifteen rupee.
Yeah.
아, 그러면 three.
Three?
<laughs> Thank you.
Okay.
바, धन्यवाद.
Swagatam. <laughs> Good. You speak Nepali, yeah?
<laughs> 어, li, little bit.
Ah, little bit.
Yeah, yeah, yeah. 어, अलि अलि.
Ali, Ali. Ali, Ali.
Little, little. 아, 오케이.
Ah.
아, 이거, 이거. 이거 맛있는데. Ma'am, do you have bigger one? Big, big 뭉달?
Big one. Uh, no.
응. 저 맛있더라고, 뭉달. 저 인도에서 먹었는데 맛있었어.
Only small big only.
Maybe small one only?
Coming soon, maybe tomorrow or tomorrow.
Maybe tomorrow? Okay, okay. 어, 어.
Only small one.
How much?
Ten rupees one piece.
어, then two piece.
Two piece twenty rupees, yeah.
Okay.
Ninety rupees.
ninety.
Yeah.
어, 와. 와, 멋지다. 어. 어, thank you. 가방. 어우. <laughs> 잠깐만요. 어. <laughs> 어, thank you, ma'am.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bye. See ya. 어머, 세상 천국, 천국 같네. 천국처럼. 아니, angel, angel이신가? 왜 이렇게 친절하시지? 어머, 웬일이야. 세탁기도 있어! 아, 인도에서 세탁기 못 봤는데. 지금 말씀하신 걸로 들어보면은 시즌이 아닌가 봐요? 이제 시즌 시작인가? 뭐 제품 다 파네? 어. 어, 나도 사야 되는데. 나한테 말 안 걸면 너무 좋아. 솔직히 저랑 비슷하게 생기신 분들 꽤 많이 봤거든요? 이게 약간 마음의 안도감이 드는 이유는 뭐지? 어, 인도와 다르게 바닥이 깨끗하다. 웬일이야. 어, 없다. 여기도 힌두교인데 소가 없네요. 그리고 가게들이 좀 fancy해. 비교적. 응, 베이커리도 있어.
빵 하나 먹을까? Hello. 초콜릿 크로와상 하나 먹을게. One chocolate croissant? 야. 이거 먹으면서 걸어야 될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 이런 또 속세의 빵을 또 처음 봤네. 처음 보는 게 아니지. 오랜만에 본 거지. 제가 문제가 생겼어요. 아, 소화가 잘 안 되나 봐요. 인도에서 먹은 게 많이 없어서 그런지 배가 응가를 많이 잘 못하는 것 같아. 무슨 일이야 이게? 파파야를 먹었을 때만 응가가 잘 나오고 아닌 날에는 왜 막 힘들어. 먹은 게 없으니까 이게 준비가 안 됐나 봐. 길이 험하네. 멍멍이들이 순하다. 깨끗해. 어, 침낭? 저 경량 침낭 있는데 두꺼운 침낭 하나 빌려가라고 하더라고요. 뭐 다 있네. 노스페이스. 진짜지 노스페이스일까요? 아닐까요? 모르겠다. 근데 여기서 지금 진짜고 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얼어 죽지 않으려면 사야 되니까. 진짜를 사서 사용하는 게 맞지만 그보다 지금 생사가 문제다. 생사. 일단 저에게 중요한 건 생사가 문제가 아니라 돈이 없다. 돈이 없으면 생사가 문제가 없. 자, 이게 이상한 거예요. 생사가 달린 건데 돈이 없으면 생사가 갈립니다. <laughs> 에이티엠 빨리 찾아. 근데 지금 조금 걸어와 봤지만 사람이 많이 없긴 하네. 지금 삼월입니다. 완전 성수기는 아닌가 봐. 그냥 빵을 먹어야지. 크로와상이라고 하긴 했는데 초콜릿이라는데 팥같이 생겼어. 어머, 음, 그냥 단팥빵 맛 나는데? 생긴 건 크로와상인데 크로와상이 아니었다. 음, 맛있다. 음, 이건 목 막히는 맛. 버스인가 봐, 저게. 막, 어, 뭐야? 아, 이거 내가 타고 왔던 버스 아니야? 맞네, 맞네. 아, 이런 등산 제품 파는 데가 많구나. 모자도 사야 되는데. 모자도 한 귀여운 걸로 하나 사야겠네요. 이거 태국 같기도 한데? 와. 와, 이렇게 카페 같은 거 처음 봤어. Oh my god. 버블티? Oh my god. 너무 신나네. 양이 너무 많아요. 나중에 먹어야 될 것 같아. 시내인가 본데? 이제 사람 좀 많이 생기는데? 오, wow. 근데 여기는 진짜 다 진짜 산행 옷 입으신 분들 진짜 많다. 아, 어? 이거 쓰고 가면 인싸 될 것 같은데 완전? 젖소도 있어, 젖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This is for baby?
작았구나. 그래서 No for adult?
No, I have one like this.
Oh, it's beautiful. 어.
I have like this for adult.
아, 심플하네. 아우, adult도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어머. Only baby.
Yeah.
아, 머리가 작았어야 되는데. 여기서. How much is it?
five fifty.
five fifty. No discount.
I can do up to five hundred. <laughs> Yeah.
<laughs> five hundred? Yeah, it's, it's cute. Thank you. 아, 왜? 왜 애기들 거들은 예쁜데 어른들 거는 저렇게 심플한 거야? 아니면 제가 애기들 취향일 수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인도에서 과자 먹고 싶은데 감자칩은 좀 질릴 때 뭐 먹지 싶으면 이거 드세요. 네팔 마찬가지. 손이 없을 때는 입에 털어 넣어. 음, 음. Very nice. 와, 진짜 fancy하다. 나는 완전 산, 산골 마을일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어마어마하네. 아, 기분이가 확 좋아졌어, 진짜. 너무 좋아졌어, 기분. 저의 영상을 계속해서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인도에서 네팔 넘어올 때 인도 그 기사님이랑 대판 싸웠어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로 인도를 떴거든요. 사실 그렇게 기분이 좋아질 일이 없었어요. 버스만 타다가. 근데 그 수박을 하나 더 받고 기분이 좀 좋아졌죠. 근데 여기 네팔 딱 도착하고 포카라 오니까 wow. Wow입니다. Wow. Wow, 뭐야? 트럭 wow. 공기도 나쁘지 않고 좀 뿌연데 뿌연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사람들도 나 안 건드려. 나랑 생긴 것도 좀 비슷해. 그리고 음식도 맛있어. 어제 모모랑 그 초우멘인가 그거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통과. 길도 깨끗해. 너무 좋다. 근데 이럴 때 허를 찌르죠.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 어, 진짜 평화롭다. 음. 어, 왕나무. 저런 그 평화로운 마을에는 저런 왕나무가 하나가 있죠. 뭔가 그 수호신 마냥 기분이가 또 좋아. 여기도 등산 제품. 아니, 등산 제품 안 가져와도 다 여기서 사서 할 수 있겠다. 내가 등산 제품이 뭐가 뭐가 없는지 이제 눈에 조금씩 보이네요. 이런 거 있어야 되지 않나? 잘 때 쓰고 자야 된다더라고. 이게 뭐야? 귀돌인가? 귀돌이. 음, 여기 따뜻하게 돼 있다. 잘 때 뭐 쓰고 자야 따뜻한 거야?
그걸 모르겠네. 어, 귀여워. 아, 다 적혀있네. 여기 공 하나 붙이면 딱 우리나라 돈이래요. 삼천오백 원. 굳이, 나 이거 한 번 쓰고 안 쓸 것 같은데 삼천오백 원 주고 싶진 않은데. Namaste. Namaste, sir.
Ma'am, fruit and juice,
오, 주스? 아, 파파야 주스. How much?
papaya juice, papaya pineapple nine, two fifty.
How much? 어, 어, two fifty? 아, 아직 산다고 안 했는데요? 아, 산다고 안 했는데 선생님 벌써 갈았어. 아, 이, try, try?
Yeah,
응.
two fifty good price, not big price.
어. No big price? 나한테 big price.
Yeah, a small two hundred. This big, yeah.
아, small two hundred? 아, 나 너무 많이 샀는데. two fifty 괜찮나? 모르겠네. 비싼 것 같은데. 응, 응.
This ma'am,
적정 가격인지 모르겠어. <laughs> 아, 경쟁사. <laughs> Thank you.
thank you.
네팔이 얼마인지 이런 걸 몰라요. 근데 얘는 잘 산지 모르겠네요. 응. 어, 맛있긴 하네. 근데 저는 사실 과일을 다 통째로 갈아주는 줄 알았는데 즙을 내서 줬어요. 저는 원래 즙 낸 과일 주스 잘 안 먹거든요. 건더기 그 씹는 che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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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텍스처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없잖아. 근데 주문을 하기도 전에 벌써 제조를 하고 계시니까 내가 안 살 수가 없잖아. Hello. Um, how much is it? one thousand six hundred? Really? You sure? You sure? You're not sure? 이거 천육백이라는데요? 어, 이거 귀엽다. 뭐 one thousand six hundred too much.
How much?
<laughs> If I buy two, how could you give me? two thousand four hundred? No, no, no. 너무 비싸. 오케이. Alright, thank you. 제가 알기로는 저 하나에 one thousand이면 살 수 있어요. 아, 여기도 물어볼까? Hello. How much is it? fifteen hundred.
Yeah.
If I buy two?
Two?
응. Expensive.
Already good price, no good, no business today, yeah?
<laughs> No business today?
Yeah, yeah, first customer, well, the punish.
아, really? 좋은가? So for two, two thousand eight hundred, that is maximum.
Thousand eight hundred. Okay.
Okay. Okay, I'm coming back.
Okay, sister, first customer, yes, I give you.
<laughs>
How much you?
Uh, I thought this is only one thousand, but no, no, too expensive.
Two thousand five hundred, okay. Which size?
Okay, thank you.
Okay. Oh, sister, hello.
어, <laughs> two thousand two hundred. <laughs> Okay?
But, but ma'am, I need to go to 에이티엠 first.
A T M
어, then coming back. 대충 시세를 보니까 천삼백 아니 천육백에서 뭐시기 뭐 그런 식으로 파는 것 같은데, 근데 굳이 그렇게 비싼 거 내가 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일단은 조금 생각을 해보고 주변 분들한테 가격이 얼마인지 여쭤봐야 될 것 같아. 아, how much is it? How much?
One fifty.
one fifty? I <laughs> I bought this juice over there. He said two hundred fifty. Oh my god. one hundred fifty normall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Welcome.
Oh my god. <laughs> 이게 멋있다. Visit 네팔? 이 늑대 뭐야? 오케이. 일단 여기가 제일 싸네요. 지금 제가 여기 카메라는 다 안 찍었는데 한 일곱, 여덟 군데 갔거든요. 가가지고 선택된 곳 두 곳입니다. 그나마 싸고, 여기는 막 천에 친다고 했고, 여기는 구백까지 나왔어요. <laughs> 아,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뭐야? 아, 러닝 우리 서울 동네에서 많이 하시는데. 탕수육이 맛있는 집에서 탕수육을 안 먹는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근데 따뜻한 물 주시니까 너무 좋다. 안 그래도 약간 감기 기운이 오는 것 같아요. 어제 호스텔 자는데 춥더라고. 잠깐만. Hello.
Side dish?
어?
Side dish.
Side dish?
Yeah.
김치전 side dish?
Yeah.
밑반찬 나왔는데요. 난 식사 나온 줄 알았어요. 밑반찬이 김치전이네요. 이거는 우동 국물 같은 것 같고. 김치 웬일이에요? 인심 대박이에요? 너무 많이 줬어요. <laughs> 여기 혹시 김치가 많으신가? 이거 단무지, 땅콩, 계란말이. 대박이다. Lake view와 함께하는 코리아. <laughs> 김치전, 김치전. 아, 신김치인가 봐. 양이 어마어마하다. 아, 씨바. 맛이 근데 약간 술맛 나네? 막걸리 맛 나는데? 이렇게 양 많이 주는 거 처음 봤어요. 탕수육 어떻게 먹지? 음, 짭조름해. 뚝 있는 게 어디야? 엄청 조그맣게 나오는 줄 알고. 왜냐면 인도에서 조그맣게 나왔거든.
뜨거워. 음, 음, 맛있다. 이거 먹방 아니에요? 음, 너무 커. 이렇게 큰지 몰랐지. 오, 스케일 봐. 진짜 와. 안에 고기도 튼실하고 좋아요. 아, 너무 뜨거워. 아, 배불러. 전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진짜 인도에서 위가 너무 작아져가지고 많이 못 먹겠어. 이렇게 싸가지고 내일 아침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석이조예요. 음, 음, 진짜 이거 저기 종업원 선생님들 봤을 때는 얼마나 내가 주문을 할 때 깜짝 놀라셨을까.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얘는 이제 얇디 얇은 바지입니다. 약간 제가 이런 갈색을 안 좋아해요. 또 입으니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 여러분 대박인 게 뭐냐면 이 초록색과 이 갈색을 입으면 자연과 하나가 돼요. 나무로. 이거를 의도한 건 아닌데 어, 사다 보니까 이렇게 됐더라고요. 아무튼.